네, 오늘 저희가 좀 깊게 파볼 이야기는요. 흔히 엘리트라고 하죠. 똑똑한 사람들이 왜 가끔은 음, 정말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결정을 내릴까 하는 점입니다.
네, 그렇죠.
특정 분야에선 정말 최고인데 어떻게 전혀 다른 영역에서는 좀 고개를 갸웃하게 만드는 선택을 할까요?
음,
최고의 지성이 오히려 스스로의 함정이 될 수도 있다는 건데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들을 통해서 어, 그 비밀을 같이 한번 풀어가 보시죠. 이 문제의 핵심에는 두 가지 좀 흥미로운 개념이 있어요. 하나는 후광효과, 영어로는 헤일로 이펙트라고 하죠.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약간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독일어 표현인 Fachidiot입니다.
아, 파크이디오트.
네, 후광 효과는 뭐 잘 아시겠지만 어떤 사람의 뭐 학력이나 경력 이런 한 가지 좋은 점 때문에 다른 부분까지 그냥 다 좋게 보는 그런 현상이잖아요.
맞아요.
반면에 Fachidiot는 자기 전문 분야에서는 진짜 천재인데 그 분야만 딱 벗어나면 오히려 좀 상식 밖의 판단을 하는 말 그대로 전문가 바보를 뜻한다고 해요.
허허, 전문가 바보라.
네, 뭐 예를 들면 세계적인 셰프가 자기 집 배관을 직접 고치려다가 뭐 물난리를 내는 약간 그런 느낌. 요리 실력이랑 배관 기술은 전혀 다른 문제잖아요.
그렇죠. 완전히 다른 영역이죠.
혹시 주변에서도 이런 비슷한 경우 보신 적 없으신가요?
아, 네. 이게 특히 요즘처럼 정보가 막 넘쳐나고 또 누가 진짜 전문가인지 판단하기 어려운 시대에는 더 좀 곱씹어볼 문제인 것 같아요.
음,
우리는 그냥 무의식적으로 좀 화려한 배경, 이런 뭐 직함 이런 거에 쉽게 마음을 좀 내주곤 하죠.
맞아요.
오늘 다룰 내용들이 바로 이 지점을 파고드는 건데요. 왜 우리가 이런 후광효과에 쉽게 빠지는지, 그리고 왜 전문가의 의견이라 할지라도 이걸 좀 비판적인 시각으로 검토하는 게 중요한지, 이걸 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맹목적으로 그냥 권위를 따르는 게 개인이나 조직에 어떤 위험을 가져올 수 있는지 그걸 좀 명확히 보여주는 거죠.
자, 그럼 이 후광 효과부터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자료에 따르면 우리가 누군가의 뭐 명문대 졸업장이라든지 유명 기업 임원 같은 타이틀을 딱 보면요.
네.
왠지 그 사람이 하는 다른 말들도 다 맞을 것 같고 판단력도 되게 뛰어날 거다 이렇게 기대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특히 소위 엘리트라고 불리는 사람들한테 이런 경향이 더 강하게 나타난다고 지적하는데요.
음,
문제는 이런 후광에 기대서 그 사람 주장을 아무런 의심 없이 그냥 받아들일 때 생긴다는 겁니다.
네.
이게 생각보다 훨씬 위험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그 근본적인 이유는 사실 바로 인지편향 때문이에요. 우리 뇌는 효율성을 추구하거든요.
아, 효율성.
네. 그래서 정보를 빨리 처리하려고 일종의 뭐랄까, 지름길을 찾는 거죠.
아, 이 사람이 한 분야 전문가니까 다른 분야도 잘 알겠지 하고 그냥 빠른 판단을 내려버리는 거예요.
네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 한 분야의 뛰어난 전문성이 다른 모든 분야에서의 현명함까지 보장해주지는 않거든요.
그렇죠.
여기서 바로 파크이디오트, 즉 전문가 바보라는 개념이 중요해지는 겁니다.
아하.
근데 핵심은 이 사람들이 뭐 지능이 낮거나 멍청해서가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오히려 특정 분야에 대한 깊은 지식과 경험이 너무 강해서 다른 영역의 문제를 볼 때는 그 틀에 딱 갇혀버리는 거죠.
네.
그래서 편협한 시각을 갖거나 아니면 잘못된 해결책을 막 고집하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자기 틀에 갇힌다.
네, 그 심리학자 한스 아이젠크라는 사람의 말을 빌리자면 과학자도 자기 전문 분야를 벗어나면 다른 사람과 마찬가지로 평범하고 때로는 고집세고 비상식적인 사람일 뿐이다 라는 거죠.
우와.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라도 자신의 전문 분야 밖에서는 우리랑 똑같이 편견에 사로잡힐 수 있다. 이 사실을 좀 기억해야 합니다.
와, 듣고 보니까 정말 아찔한데요. 저도 가만 생각해보니 누군가의 막 화려한 배경만 보고 어, 저 사람 말은 다 맞겠지 하고 그냥 곧이곧대로 믿어버렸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서 좀 반성하게 되네요.
음, <laughs> 누구나 그럴 수 있죠.
네. 이렇게 후광 효과랑 전문가 바보 개념을 알고 나니까 그 데이비드 롭슨이라는 사람이 쓴 지능의 함정, The Intelligence Trap이라는 책 있잖아요.
네네.
거기서 이야기한 지능의 역설이라는 개념이 더 깊이 와닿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똑똑함, 그 높은 지능 자체가 때로는 예상치 못한 어리석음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건데요.
음, 역설적이네요.
네. 특정 분야에서 성공했던 그 사고방식이나 문제 해결 방식에 너무 익숙해진 나머지 전혀 다른 성격의 새로운 문제나 다른 분야에 그걸 그냥 부적절하게 적용하면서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이 지능의 함정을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로 스티브 잡스 이야기가 언급되더라고요.
아, 스티브 잡스.
네, 아시다시피 뭐 기술 혁신의 아이콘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췌장암 진단을 받았을 때 그 현대의학 전문가들이 수술을 권했는데 그걸 오랫동안 거부하고 그 대신에 뭐 약초 치료나 특별한 식이요법 같은 어, 검증되지 않은 대체요법에 매달렸다는 거예요.
네, 안타까운 일이었죠.
결과적으로는 이제 치료 시기를 놓쳤다는 분석이 많잖아요.
음,
기술 분야에서의 그 놀라운 통찰력과 성공 경험이 의학이라는 완전히 다른 영역에서는 합리적인 판단으로 이어지지 못한 거죠.
네.
어쩌면 그 과거의 엄청난 성공 경험이 만든 과도한 자신감, 뭐랄까 일종의 지적 오만함 같은 게 이런 비합리적인 결정을 부추겼을 수도 있다. 이런 분석이 있더라고요.
음, 그럴 수 있겠네요.
이것이 바로 자신의 전문 분야 밖에서 길을 잃는 파크 이디오트의 좀 비극적인 모습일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스티브 잡스의 사례는 정말 여러 각도에서 생각해 볼 지점을 던져주는 것 같아요.
단순히 그가 잘못된 의학적 판단을 내렸다는 그 사실 자체뿐만 아니라 그 뭐랄까 엄청난 명성과 카리스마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요.
네.
그의 그 비합리적인 결정을 제대로 비판하거나 제지하기가 매우 어려웠을 거라는 점이에요.
아, 주변 사람들의 역할도 중요했겠네요.
그렇죠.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점은 그의 그 유명한 현실 왜곡장 Reality Distortion Field이라고 불렸던 거 있잖아요.
네네.
그 강한 신념과 추진력이 때로는 애플의 그 놀라운 혁신을 가능하게 한 원동력이기도 했다는 거죠.
맞아요. 양날의 검 같은 거네요.
네. 어느 지점에서 그 긍정적인 확신과 자신감이 위험한 아집이나 독선으로 변하는지 그 경계를 파악하는 게 현실에서는 참 어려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음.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글에서도 지적하듯이 직장에서도 비슷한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점이에요.
아, 직장에서요?
네. 특정 분야에서 아주 큰 성공을 거둔 리더가 있어요. 근데 자신의 전문성이 없는 새로운 영역에서도 과거의 성공 방식이나 직관을 막 고집하면서 밀어붙일 때 구성원들이 그의 명성이나 과거 업적에 그냥 압도되어서 비판적인 목소리를 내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아, 생각만 해도 좀 답답한데요.
그렇죠. 그 결과는 팀 전체, 나아가서는 회사 전체에 아주 심각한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분석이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들에게는 어떤 의미일까요? 핵심 메시지는 의외로 좀 명확한 것 같아요.
네.
누군가의 그 빛나는 학력, 경력, 과거의 성공, 이런 후광에 눈이 멀어서 그의 모든 판단을 그냥 맹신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맞습니다. 중요한 건 누가 말했는지가 아니라 무엇을 말했는지, 즉 제시된 주장이나 의견이 과연 타당한 데이터와 건전한 논리에 기반하고 있는지를 따져봐야 한다 이겁니다.
바로 그 지점이 핵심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정보 자체의 논리와 근거죠.
네. 그래서 이 자료들은 우리가 이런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몇 가지 좀 실질적인 조언을 제시하고 있어요. 첫째는 당신이 어떤 의견이나 주장을 딱 접했을 때 그걸 말하는 사람의 배경보다는 내용 자체의 타당성에 집중해야 한다는 겁니다.
내용 자체.
네. 제시된 데이터는 믿을 만한가, 논리 전개에 허점은 없는가, 이런 걸 좀 냉정하게 검토하는 거죠.
음.
둘째, 한 사람의 의견에만 의존하지 말고 의도적으로 다양한 관점과 의견을 구해야 합니다. 특히 그 해당 분야에 대해서 실제로 깊지 않은 다른 전문가나 아니면 실무 경험이 풍부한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하는 게 중요해요.
아, 여러 사람 의견을 듣는 거군요.
그렇죠. 셋째, 비판적으로 사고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너무나 당연하게 받아들여지는 가정에도 어, 정말 그럴까? 하고 질문을 던져보고 여러 각도에서 문제를 다시 한번 비춰보는 노력이 필요한 거죠.
네.
넷째, 모든 전문성에는 경계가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아무리 뛰어난 사람이라도 자기 분야를 벗어나면 판단력이 흐려질 수 있다는 것.
즉 누구나 파크이디오트가 될 수 있다는 걸 기억해야 해요.
아, 나도 될 수 있다.
네, 좀 더 큰 그림에서 보면 이런 비판적인 접근 방식이 당신 개인뿐만 아니라 당신이 속한 조직 전체를 후광효과나 지능의 함정으로 인한 그런 값비싼 실수로부터 보호해줄 수 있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맞아요. 예를 들어 팀 회의 같은 데서 되게 명망 높은 상사가 자기 전문 분야도 아닌데 뭐 마케팅 전략에 대해서 강하게 의견을 밀어붙여요.
네.
그럴 때 그냥 아, 저분 말씀이니까 맞겠지? 하고 무조건 따르는 분위기가 만약 형성된다면 위험하죠.
음, 그렇죠. 이런 상황을 딱 떠올려 보면 이 조언들이 더 현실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자료에서도 똑똑한 사람의 그 파크이디어트적인 판단을 맹목적으로 따르는 게 팀과 개인의 성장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애물 중 하나가 될 수 있다고 아주 강력하게 경고하거든요.
네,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전문성은 당연히 존중해야 하지만 그 전문성이 적용될 수 있는 범위와 한계를 명확히 인식하는 그 균형 감각, 이게 정말 중요하겠네요.
오늘은 명문대 출신, 소위 엘리트나 전문가라고 불리는 사람들의 판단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깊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후광효과에 가려진 실체를 보고 또 파크이디오트라는 개념을 통해서 왜 뛰어난 전문가조차 자기 영역 밖에서는 예상외의 실수를 할 수 있는지 살펴봤죠.
음.
스티브 잡스의 사례를 통해서 지능의 함정이라는 흥미로운 개념까지 접했고요.
네, 그렇죠.
결국 핵심은 상대방의 배경이나 명성이 어떻든 간에 항상 한 걸음 딱 물러서서 비판적인 시각으로 정보를 평가하고 판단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주장의 그 화려한 포장지나 출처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내용물의 진정한 가치, 즉 타당성과 논리죠.
네, 여기서 자연스럽게 한 가지 중요한 질문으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 자신과 또 우리가 속한 팀 안에서 어떻게 하면 이런 후광효과나 지능의 함정에 빠지지 않고 보다 건강한 비판적 사고와 토론 문화를 키워나갈 수 있을까요?
아, 그게 참 어려운 문제네요.
네, 이건 단순히 개인의 노력만으로는 좀 부족할 수도 있는 문제거든요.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혹시 당신이 최근에 누군가의 명성이나 직함 혹은 뭐 특정 분야에서의 성공 때문에 그 사람의 다른 분야 의견까지 좀 무비판적으로 수용했던 경험은 없었는지 한번 돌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음.
반대로 당신 자신의 전문 지식이나 성공 경험을 전혀 다른 문제에 막 확신을 갖고 적용하려다가 어려움을 겪거나 실수했던 적은 없었는지도요.
네, 스스로를 돌아보는 것도 중요하죠.
다음번에 비슷한 상황, 그러니까 누군가의 권위나 명성에 기반한 주장을 접거나 아니면 당신 자신의 전문 영역 밖의 문제에 대해 판단해야 할 때 오늘 이야기 나눈 내용들을 떠올리면서 어떤 구체적인 질문을 던져볼지 또 어떤 다른 관점을 찾아볼 수 있을지 미리 생각해보는 것만으로도요. 큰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을 겁니다.